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코인입니다. 지금 솔라나 코인을 지금 매수하신 분들 상당히 많고 홀딩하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건데, 이 솔라나 코인이 과연 어디까지 갈까에 대한 얘기들이 지금 굉장히 의견이 분분하고 있습니다. 저, 저는 개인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솔라나가 오십만 원대까지 가는 거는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지난 과거에는 솔라나가 이십사만 원까지 간다고 해서 욕 많이 먹었어요. 제가 이제 그때 어, 솔라나는 이십사만 원까지 갈 거다 막 얘기 몇 번 했었는데 굉장히 좀 욕을 많이 먹긴 했, 했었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이 솔라나가 이십칠만 원대까지 올라올 때까지 예, 다들 예, 의아한 예, 상황이라고도 이제 볼 수 있죠. 그래서 앞으로는 어디까지 갈까에 대한 이제 전망 분석을 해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이제 오십만 원대까지는 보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제 차트적 설명과 그리고 이제 어, 솔라나가 왜 좋은지, 그리고 왜 솔라나를 긍정적으로 보는지에 대해서 면밀하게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은 과연 어떨지 생각을 좀 해보시고, 솔라나 코인을 뭐, 추, 뭐 추천하고 뭐 이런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알아서 예, 생각하셔서 매수하시고 매도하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보시면은 지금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대까지 제가 열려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여기 매물대 구간을 지금 거의 다 소화를 시켜버렸어요. 가장 많은 매물대 구간이 요 구간이었는데, 요 구간대는 매물대가 많다 보니까 사실 여기에서 굉장히 많은 횡보를 하면서 개미 물량 털다가 쭉 올라갔죠. 이게 첫 번째로 올라갔던 이유가 뭐냐면 에프티엑스가 예, 어느 정도 완화가 됐어요. 에프티엑스 사태가. 그리고 에프티엑스 관련해가지고 이제 누군가가 인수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본격적인 반등이 나왔고, 그리고 이 솔라나의 씨이오, 어, 씨이오가 또 잡혀 들어가면서 이제 솔라나는 어떻게 보면 좀 깨끗한 생태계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가총액은 지금 백팔조 원이에요. 굉장히 무거운 코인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코인에 비해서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고, 저점 대비해서 지금까지 올라온 것만 거의 천 퍼센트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못 잡은 분들 너무나 후회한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 솔라나에 대한 이 프로토콜에 대해서 이 믿음이 강하신 분들은 계속 홀딩하다가 큰 돈을 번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보고 있고, 왜 제가 솔라나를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지 한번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오늘 빗썸의 웜홀 W가 이제, 어, 런칭이 되고 이제 그 빗썸에도 이제 그 상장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봤을 때는 어쩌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겠지만 솔라나 기반이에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솔라나 밈코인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 중간중간에 좀 이제 불상사가 있어서 rug pull도 일어나긴 했지만, 결론적으로 이 솔라나의 생태계가 굉장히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라는 거를 보았을 때 돈이 굉장히 많이 몰린다라는 겁니다. 그 말은 솔라나가 그만큼 지금 이제 수수료도 저렴하고 transaction 속도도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거기에 사람들이 이더리움에다가 어, 프로젝트를 만들 바에 솔라나에 프로젝트를 시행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에 접근을 하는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을 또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또 요즘 이제 뭐 보미 코인이라고 해가지고 Book of Meme이라고 하는 요 코인이 굉장히 좀 핫하죠. 이것도 솔라나 기반 코인입니다. 그만큼 봉크도 그랬고 솔라나도 그랬고 뭐 이 솔라나 안에 있는 지금 프로젝트들이 상당히 많은 돈들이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도 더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열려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솔라나를 투자를 하는 것 같고, 실제로 솔라나를 사용을 해보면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솔라나가 최근 들어서 마케팅도 잘 되어 있고, 솔라나가 좀 많이 노이즈가 있었지만 결국 그 노이즈가 지금 이번에 솔라나 상승의 원동력이 됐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이제 장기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커 보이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이 어제 빠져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었지만 솔라나가 지금 비트코인 약반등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솔라나가 벌써 전일 대비 삼 퍼센트 지금 상위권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 솔라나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연구에 따르면은 이미 올라가는 코인들, 이미 잘 가는 코인들을 타면은 일주일 정도만 가져가도 수익을 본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한번 상승 추세를 타면은 쉽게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법칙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아, 솔라나도 좀 가져가 보는 것도 내 포트폴리오에 지-, 집어넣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도 좋고, 이렇게 조정이 좀 심화가 됐을 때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하면서 조금 이제 매수를 계속 계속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크인베스트, 예, 여러분들도 아시는 아크인베스트, 예, 이 아크인베스트 암호화폐 총괄이 솔라나가 곧 사상 최고가를 경신하고 비엔비를 추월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비엔비보다 더 월등한, 어, 생태계를 가지고 있고, 뭐 물론 이제 비엔비 관련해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뭐 프로젝트들도 존재하고 티비엘도 많이 들어오기는 하지만 실제로 지금 비엔비 기반의 이 토큰들이 제대로 성공한 게 그렇게 많이 없어요. 보통 rug pull이 많이 일어났었는데 솔라나 같은 경우에 rug pull이 좀 일어나기는 했지만 솔라나 생태계에서 또 반, 반면에 엄청나게 성공한 토큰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돈이 많이 몰린다는 거고, 그만큼, 어, 솔라나 쪽 이 생태계라든지 이 프로토콜을 사용해서 사업을 하는 게 이득이라고, 어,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쪽으로 돈이 많이 몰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했을 때 솔라나 코인이 지금 여기 신고가가 가고 이제 더 이상 안 갈 것 같다라는 의견들이 분분하겠지만 결국 여기 신고가를 뚫어버리면 그 위에 매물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 미친 듯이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시총이 문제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시총이 여태까지도 이렇게 무거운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는 결론적으로 굉장히 탄탄하게 꾸준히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가져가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면서 오늘 영, 영상 여기까지 마칠 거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단, 단독방에 들어오고 싶다 한다면은 밑에 영상 하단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은 단독방 빠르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